안녕하세요, 쩐대입니다. 김포 원정이 있어서 지금 김포 솔터축구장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. 이번 시즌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 저희가 김포를 이긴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어, 김포를 꼭 이겼으면 하는 <laughs> 마음에서 매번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출발을 합니다. 지난 두 로빈 때 다 져가지고 어, 그리고 또 김포는 처음인 게 지난번에 코로나 <laughs> 걸려가지고 못 갔는데 이번에 가서 선수들 힘이 되도록 응원하러 가려고 합니다. 오늘 한 경기 한 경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꼭 승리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즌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단지 그것뿐입니다. 선수들 다치지 않고 더 이상의 억까 핑계를 대고 싶진 않습니다. 우리 팀의 실력으로 잘 한 이번 시즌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잠시 후 요금소가 있습니다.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. 잠시 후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왜 이렇게 찍고 있니?
찍으려고
여기 황금들판도 찍고
됐어요?
괜찮은데? 맛있어.
저 형님 그거에 맨날 한 끼를 먹어도 잘 먹어야 된다는 주의고 나는 빨리빨리 먹고 다음 그걸 해야 되는 그건데.
내, 내 고잉 만타워에 저 뒤에 엠블럼 좀 찍어줘.
야. 어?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. 김포 솔터 축구장으로 왔습니다.
아, 저번에 안 왔었어?
코로나.
아, 아 맞다, 코로나였구나.
네.
아, 너 처음 왔어?
네.
진평이 형이랑.
아, 웃겨. 아, 안양 팬이야.
응?
우리 칠 거야. 안양 팬, 안양 팬. 막 애기들이.
아, 진짜?
티켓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보라색입니다, 하늘이. 오늘 제발 좋은 기운으로 오길.
처먹었냐? 안 그랬는데. 잔디가 잔디가 왜 이렇게
선수단 입장!
아니야! 아니야! 부셔버려 김포! 아니야! 아니야! 부셔버려 김포! 아니야! 아니야! 부셔버려 김포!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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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지훈이, 배지훈 저기 있구나. 화질 되게 좋다 너.
이기자! 이기자!
이비자.
김태훈! 김태훈! 김태훈!
여자들 어디 있어?
너 찍, 찍는 거야, 춤추는 거야?
찍으면서 춤추는 거야.
허리 흔들림이 장난이 아니야.
얘 진짜 저러고 있어. 봐봐, 진짜 이러고 있어.
와.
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.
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김일성.
조심하라 그랬는데. 안녕!
이 세상을 달려보지 않았었지만 이제 아.
끝까지 하자! 야, 좀 불어!
때려! 때려 그냥! 때려! 때려 그냥!
핸드볼! 핸드볼! 핸드볼!
때려 그냥!
핸드볼!
앞으로 안양만만세.